대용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일 번 패드랑 진짜 똑같네요. 할인이 아예 안 됐던 것 같아요. 진짜 없으면 좀 불안한 잠 잘 못 자시는 분들 원 플러스 원 올리브영 한정 기획세트 반죽까지 공개하는, 아 요즘 확실히 기획세트가 대세이긴 한가 봐요. 근데 너무 예쁜 거야. 본품으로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라색이에요. 와 진짜 멋지지 않아요? 오 너무 재밌잖아. 항상 쟁여두고 쓰는.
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올영세일 때 구입한 제품들이 도착을 해가지고 뭐 샀는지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 지금 <laughs> 이 테이블에 다 올려두지는 못했거든요. 지금 색조 제품들은 쇼츠 찍으려고 뜯어가지고 조금씩 사용을 해봤고 어, 뭐 샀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사실 이번에 살 게 별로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다 보니까 뭐 신제품들도 있고 기획세트 나온 것도 있고 해가지고 꽤 되긴 하더라고요. 먼저 제가 올영세일 추천템으로 소개해드렸던 트러블레스 젤 크림, 요거는 요즘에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트러블 케어 제품인데 더블 기획으로 구입을 했고요. 뜯어놓은 게 있어가지고 뜯어놓은 걸로 보여드릴게요. 요런 그냥 뭔가 soothing 크림 같은 그런 제형이거든요. 요거를 스팟 부위에 톡톡 올려줘도 되고 약간 스킨케어처럼 사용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킨케어처럼 조금 넓게 발라봤는데도 자극 크게 없고 저한테는 효과가 꽤 좋았어가지고 더블 기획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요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잖아요. 근데 스킨케어처럼 사용을 하려면은 대용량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트러블레스 선생님들 대용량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가끔 제품들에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게 제가 구입하는 제품도 많고 뭐 이제 협찬받는 제품들도 많다 보니까 어, 협찬 표기할 때 좀 헷갈려가지고 구입한 제품들에는 스티커를 붙여놓거든요. 오늘 스티커까지 같이 붙여볼 건데 이거는 이제 개봉해놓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쟁여둘 거기 때문에 이렇게 못생긴 스티커 붙여놓을게요. 그 다음에 제가 스킨케어 제품 중에 가장 많은 공병을 비웠던 트러블 세럼입니다. 이것도 사실 새거 쟁여둔 게 있긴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개봉은 아직 안 하고 구입한 순서대로 개봉을 해야 되니까 일단 스티커 붙여놓을게요. 이것도 트러블 있으신 분들에게 강추드리는 세럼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번에 처음 구입한 제품인데 제가 이렇게 트러블이라고 붙어있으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는 병이 있어요. 그래서 한율 스킨케어 제품들을 기존에 좀 잘 썼던 게 있어가지고 이번에 패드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거 어떤 제품인지 확인도 안 하고 그냥 트러블이라는 이름이 붙어있길래 구입한 거거든요. 근데 이 이미지로 봤을 때 뭔가 넘버즈인 일 번 패드랑 비슷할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는 이렇게 열 매짜리 증정 기획이고요. 바로 써보고 싶기 때문에 개봉을 할게요. 넘버즈인 일 번 패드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 음, 향이 좀 다르다. 좋은데 생각보다 진한데요? 근데 한율 스킨케어 제품들은 향이 좀 진한 편인 것 같아. 촉감도 일 번 패드랑 거의 비슷한데요? 전 일 번 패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것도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이것도 반 갈라지나?
어, 갈라진다. 일 번 패드랑 진짜 똑같네요. 얼굴에 써봤을 때 사용감이 비슷하면은 이것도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라이블링 그린케어, 요거 지난번 하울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는데 요게 한 포에 뭐 양배추 몇 개 분량이 들어있다라고 해가지고 먹어봤었는데 양배추 맛 안 나고 좀 맛있는 음료 맛이 나가지고 잘 먹었었거든요. 이번에 또 구입해봤어요. 이렇게 생겼고 그냥 음료수 마시듯이 물에 타 마시면 됩니다. 맛이 좀 괜찮은 편이고 그냥 음료수 마시는 것보다 요거 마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계속 마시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트러블레스 다른 스킨케어도 궁금해서 사봤는데 마일드 클리어 토너 에센스, 이것도 바로 사용할 제품이어가지고 개봉을 해보자면은 이렇게 물토너 제형이고요. 향이 딱 그 티트리 스킨케어에서 나는 향이 나요. 이것도 제가 한번 써보고 어땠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계속 계속 재구매하고 있는 파티온 트러블 크림인데 저희 동네가 오늘 드린 배송이 안 되는데 이제 올영세일 끝나기 전에 하울 보여드리려고 저는 진짜 열두 시 땡 하자마자 주문을 하거든요. 근데 주문을 하고 보니까 얘가 할인이 아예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대용량도 있더라고요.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보고 샀으면 대용량을 샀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됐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미니어처 크림이랑 세럼 기획 세트로 나온 제품이고 soothing 크림보다는 조금 되직한 제형의 크림이에요. 근데 기름진 느낌 없고 트러블 케어 할 때 잘 사용하고 있는 크림입니다. 그 다음에 넘버즈인 일 번 패드 칠십 매 기획 세트로 구입했는데요. 요거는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짜 없으면 좀 불안한 제품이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바로 개봉! 이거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서 많이들 쓰고 계시죠? 진짜 피부 예민할 때 마음 놓고 쓸 수 있는 스킨케어가 별로 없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 넘버즈인 일 번 패드예요. 그 다음에 제가 여름인가 구월인가 올영세일 때 추천템으로 또 소개해드렸던 입는 오버나이트인데요. 얘는 이렇게 기저귀처럼 생긴 생리대거든요. 제가 입어봤던 오버나이트 중에서 가장 편했어요. 그래서 계속 계속 재구매를 하고 있는데 얘는 거의 항상 원 플러스 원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배송시키는 김에 같이 또 시켜놨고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진짜 옛날부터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맥리듬 온열안대. 이거는 사실 어제도 써가지고 뜯어놨어요. 이렇게 생긴 일회용 온열안대거든요. 이 눈에 닿는 면이 되게 부드럽고 따뜻함이 꽤 오래가요. 그래서 눈 좀 피곤한 날이나 잠 잘 안 올 때 항상 이거 착용하고 자는데 저는 이런 거 착용하고 잘 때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자다가 빼거든요. 근데 얘는 불편하지 않아가지고 아침까지도 귀에 잘 걸려 있어요. 그리고 이런 온열안대를 제가 다른 브랜드 것도 많이 써봤는데 저는 무향만 쓰거든요. 향이 있으면은 좀 신경 쓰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른 브랜드들 무향 온열안대는 그 새 제품 냄새가 좀 있어요. 그냥 막 뭐 신발 샀을 때나 옷 샀을 때 새 옷에서 나는 그런 냄새 있죠? 그런 좀 무향이라고는 하지만 별로 좋지 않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잘 손이 안 갔는데 얘는 진짜 무향이에요. 아무 냄새도 안 나. 이거는 진짜 겨울 추천템. 잠 잘 못 자시는 분들 한번 써보세요. 원 플러스 원. 그 다음에 요거를 사봤는데요. 아로마티카 여성 청결제 듀오 올리브영 한정 기획 세트. 요거는 무향이고 요거는 캐모마일이랑 티트리가 함유된 제품이래요. 무향은 데일리, 요거는 조금 더 신경 쓰일 때 쓰는 이렇게 거품 용기에 담겨있는 여성 청결제고요. 리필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반쭈를 한번 사봤는데요. 저 사각 반쭈 한 번도 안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편하다는 거야. 그래서 한번 구입해봤어요. 나른 맨살 트렁크. 반쭈까지 공개하는 유튜버 요즘 많죠? <laughs> 어, 되게 크다. 진짜 그냥 반바지 사이즈네. 이 미디움 라지 사이즈를 산 것이 잘한 일일까요? 좀 너무 커 보이긴 해요. 이제 안쪽에 소중이가 닿는 부분은, 아, 소중이라는 말 좀 싫어. 아무튼 <laughs> 여기가 이렇게 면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한번 빨아가지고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름에는 요거 하나만 입어도 되겠다. 그린 컬러랑 블루 컬러 두 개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색조 제품들인데, 아, 요즘 확실히 기획 세트가 대세이긴 한가 봐요. 기획 세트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피 기획 세트 구입할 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 본품들을 제가 다 갖고 있어가지고 신상 컬러를 사려면 어쩔 수 없이 본품을 또 같이 사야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씩만 구입을 하려다가 아이 또 신상 못 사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그냥 다 구입을 했어요. 얘네는 쇼츠로 미리 보여드렸는데 푸딩팟 신상 컬러로 이 바닐라 컬러, 바닐라랑, 아 역시 푸딩팟 너무 좋아. 바닐라랑 마이 기획 세트로 구입했고요. 저는 이 마이 컬러도 거의 립 베이스로 썼던 것 같은데 바닐라가 좀 더 베이스 컬러예요. 근데 이 팟 제품들의 은근한 형광기는 어쩔 수가 없나 봐요. 거의 모든 팟 제품들의 은근한 형광기가 도는 것 같아. 이거 블러셔로 발라도 너무 예뻐가지고 잘 샀다는 생각이 드는 기획 세트고요. 쿨 세트도 샀는데 이건 쿨 세트여가지고 사실 제가 막 그렇게 예쁘다고 생각을 안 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버니 컬러가 그 나연님 헌정 컬러라고 하잖아요. 근데 너무 예쁜 거야. 진짜 너무 귀여운 거야, 색깔이. 진짜 러블리한 토끼 같은 느낌? 위드아웃이 살짝 더 차분하고 미지근한 느낌이고 버니는 진짜 러블리 그 자체. 그리고 글로스들까지. 아니 근데 글로스는 요 신상 컬러가 미니가 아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차라리 기존 컬러가 미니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글로스가 은근 한 번 쓸 때 양을 좀 많이씩 쓰게 돼가지고 금방 쓰거든요. 그래서 신상 컬러들이 미니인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리고 단독으로 판매됐으면 뭐 더 좋았겠지만. 얘가 피치 우롱이고요. 얘가 바닐라 칠십. 피치 우롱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피치 우롱 본품으로 나오겠죠? 이렇게 미니로 나오는데 인기 많은 제품들은 본품으로 반드시 나올 것이야. 그리고 요거트 칠십이랑 로즈힙. 아니 로즈힙도 너무 예뻐. 요 미니 컬러들이 본품으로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오프라 신상 하이라이터 보라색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룸 스프레이랑 오너먼트 같이 증정되는데 이 오너먼트에 룸 스프레이를 뿌려볼게요. 이 룸 스프레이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아요? 음, 음, 향 괜찮네. 향 너무 제 취향 아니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았는데 그런 룸스프레이에서 흔히 막 포레스트 써있는 그런 향들에서 조금 더 포근한 느낌? 이거는 오프라 신상 컬러 라벤더 아이싱이고요. 보라색인데 약간 페일한 보라색? 맑은 보라 느낌은 아니고요. 아직 얼굴에는 안 발라보고 이렇게 발색만 해봤거든요. 이거를 페일하다고 해야 될지 약간 뭔가 청아한 느낌의 보라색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발라보면은 뭐 오프라 하이라이터의 뭐 이런 제형 같은 거는 말할 거 없이 좋지만 요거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게 보라색이어서도 그렇지만 이렇게 빛을 받는 부분은 하이라이팅 효과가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빛을 안 받는 부분은 좀 어둡게 눌려 보인단 말이죠. 올라와 보였으면 하는 부분들, 콧대나 이런 데 사용했을 때는 조금 어색할 수 있을 것 같고 아이 메이크업에 활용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진짜 진짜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산 웨이크메이크 소프트 블러링 밤 스틱이거든요. 이거 그 쿄카님이랑 콜라보를 한 거였나? 쿄카님이 그냥 모델이셨나? 그 출시 당시에 품절이 꽤 길었어요. 그래가지고 못 사다가 이번 기회에 구입을 했습니다. 와, 진짜 멋지지 않아요? 요거는 그냥 이 립스틱 컬러 자체만 봐도 너무 멋져. 활용도고 나발이고 그냥 너무 멋져가지고 사고 싶었던 컬러들이에요. 먼저 볼드누드. 음, 멋져 멋져. 그리고 요거는 와일드 토프. 볼드누드는 베이지 브라운 컬러고 와일드 토프는 약간 붉은빛 섞인 브라운 컬러거든요. 얘네도 립 발색은 쇼츠로 보여드릴게요. 그냥 이 자태가 너무 멋지지 않아요? 너무 멋져서 꼭 갖고 싶었어. 그 다음에 투슬래시포 블러셔 신상 컬러들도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블러셔랑 미니 브러쉬 증정 기획이고요. 이거는 베티 베이지. 이것도 아직 얼굴에는 발색을 못 해봤거든요. 아 근데 이 펄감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 펄이 약간 그 보라 핑크 느낌? 요 밑색은 좀 살짝 좀 차분한 피치 핑크빛 도는 베이지 컬러인데 이 펄감이 핑크 보라 펄이더라고요. 진짜 너무 예쁜데 얼굴 위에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런 펄 블러셔들은 진짜 조금만 얹어주는 게 제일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발색을 좀 진하게 내려고 많이 얹으면 얹을수록 펄도 같이 얹어져가지고 조금 부담스러워질 수는 있는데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그리고 요것은 매드 브라운, 약간 콜라 섞인 브라운 컬러? 얘는 펄이 훨씬 입자가 크더라고요. 약간 자주빛 섞인 브라운 컬러의 실버 펄이 진짜 입자가 큰 펄들이 박혀있는데 얘도 얼굴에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일지 너무 궁금해요. 투슬래시포 제품들을 봤을 때 뭔가 그 추구미가 데일리하지는 않은데 이런 브랜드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재밌잖아. 투슬래시포에는 왕 예쁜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아이고, 왕 예쁜 스티커를 왕 안 예쁘게 붙여버렸다. 그리고 라네즈 도넛 립 세럼 구입했는데 요거는 이제 민스코님이랑 컬러 공동 개발을 하셨다고 해가지고 구입을 해봤어요. 로즈 잼 컬러고요. 얘는 이렇게 magnetic lip holder 증정되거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글로스를 끼워가지고 핸드폰 뒤에다가 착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제품인데 저는 사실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다니진 않을 것 같지만 라네즈 립 세럼을 제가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이 튜브 타입의 도넛 어플리케이터가 사용하기 그렇게 편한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는 립 브러쉬 사용해서 바르는 게 훨씬 편하긴 합니다. 이 로즈 잼 컬러는 좀 포도 색깔이거든요. 보랏빛이 많이 도는 로즈 컬러? 포도 칠십에 로즈 삼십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향도 포도 향이랑 로즈 향이랑 약간 섞인 향이 나는데? 그 다음에 페리페라 익무글 기획 세트도 구입해봤는데 얘네도 익무글 베스트 컬러에 <laughs> 블러셔 한정 컬러가 증정이 돼요. 증정 기획 너무 좋지만 따로도 팔아줬으면 좋겠는 마음은 있습니다. 왜냐면 맘찍로즈랑 로지위시 전에 다 샀었어가지고 이 맘찍로즈에는 삼십이 호 너에게 맘찍해라는 블러셔 증정되고요. 어, 살짝 차분한 피치 핑크 느낌? 그리고 익무글 로지위시에는 어쩔 핑크해라는 블러셔가 증정이 됩니다. 이 어쩔 핑크해는 엄청 쿨할 줄 알았는데 살짝 미지근한 쿨지근한 핑크 컬러였어요. 얘네들은 다 발색 쇼츠로 올려놨는데 제가 이 로지위시 전에 구입했을 때도 로지위시가 제 입술 위에서 생각보다 되게 쿨하게 올라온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다시 또 발라보니까 생각보다 저한테 보랏빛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이 신상 블러셔들 한정 컬러라고 해서 구입한 기획 세트예요. 그 다음에 이것은 구독자분이 추천해주셔서 구입한 제품인데 롬앤 더 주시 래스팅 틴트 아몬드 로즈. 이름만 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 아몬드 로즈. 오, 너무 예쁘다. 오, 진짜 로즈 컬러에 브라운빛이 싹 도는? 요거 추천해주신 분이 아몬드 로즈 사용한 립 조합을 추천해주신 거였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립 조합 추천해주시면은 제가 없는 컬러들을 쫌쫌따리 구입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뭐 할인까지 기다리는 제품들도 있고 또 뭐 품절이면은 품절이 풀리기를 기다리는 제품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추천템들 영상을 빨리빨리 찍지를 못합니다. 근데 대부분 하나하나 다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아몬드 로즈 너무 예쁘다. 착색은 좀 핑크빛으로 남는 편이네요.
그다음에 이제 제가 항상 쟁여두고 쓰는 제품들인데 먼저 요거는 바닐라코 틴트 리무버. 요런 틴트 착색 같은 거 지워줄 때 쓰는 제품이거든요. 가격대가 한 오천 원이래요. 그래서 뭐 배송비 채울 일 있거나 뭐 올영에서 주문할 일 있을 때 하나씩 계속 구입하는 제품이고 에스쁘아 더브로우를 구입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 요 동그라미 브로우를 썼었잖아요. 납작 브로우. 근데 얘랑 얘랑 발림성이 조금 다른 게 얘는 조금 매끄럽게 발색이 되고 얘는 조금 더 사각사각하게 발색이 돼요. 그래서 저는 둘 다 좋아하는 브로우긴 한데 요거를 또 다시 쓰고 싶어가지고 요걸로 또 구입을 했습니다. 라이트 브라운 컬러. 그다음에 요것도 제가 항상 사용하는 페리페라 베이지 애쉬인데 얘 최근에 뜯어놓은 게 있는데 이제 쟁여두려고 구입을 한 거거든요. 얘는 스티커 붙여서 창고에 넣어놓겠습니다. 요것도 제가 항상 사용하는 제품인데 페리페라 엔트임 로지. 요거는 지금 뜯어야 돼요. 요거 제가 진짜 많이 추천드렸는데 트임 라인 넣어줄 때 좋은 요런 약간 주황빛 도는 로즈 컬러. 요거는 이제 다 써가지고 이렇게 발색 보여드리고 버리려고요. 최고. 이렇게 십이월 올영세일에 구입한 제품들 한 가지씩 소개해드렸는데요. 색조 제품들은 대부분 쇼츠로 발색 찍어서 올릴 거거든요. 얼굴 발색 궁금하신 분들은 쇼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